22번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BCD에서 이 숫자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체크해야겠지. 정사각형이라는 거, ABCD가 한 변의 길이가 2인 ABCD 정사각형. 이것에서 선분 AB와 선분 BC의 중점을 각각 E1, F1, 아 중점. 그 다음에 사각형 ABCD 내부와 삼각형 EFD 외부의 공통 부분의 색칠해서 얻은 그림을 R1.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끝났네. 여기까지 이제 R1. 그러면 지금 보면은 한 변의 길이 2인 정사각형. 이 중점이라는 게 중점. 그럼 요 길이 요 길이 1이네. 1. 이게 이제 R1이 끝났고, 그 다음에 R1의 선분 DE 위의 점 A2, D1, F1 위의 점 D2와 선분 EF 위의 두 점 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 ABCD2를 그리고 정사각형 ABCD의 그림 R1을 얻은 것과 같은 방법으로 또 삼각형을 그렸다. 그게 이제 R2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림은 요거지, 요거. 요거. 근데 이게 아무 말 없이 그냥 이것만 나왔네. 문제 좀 어렵겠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첫 번째 사각형에서 중점 찍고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가지고 요 넓이를 구한 다음에 또 두 번째 사각형을 그려서 똑같은 방법으로 또 요 넓이, 요 넓이 구한다. 일단 공식은 무조건 암기. 1-r분의 a, 그러니까 limit sn의 값. 아, 이거 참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limit sn의 값이 1-r분의 a. 그럼 a는 무조건 구해야 되고, 첫 번째 도형의 넓이, 그러니까 요 원, 아, 요 원이 아니라 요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무조건 그려야 된다고. 이것부터 하자고. R은 일단 좀 이따 보고. 이거 첫 번째 도형의 넓이 구하는 거는 쉽네. 이게 이제 2니까 이게 중점이라면 중점. 중점이 여기가 1. 그 여기 삼각형 넓이는 1 곱하기 2 나누기 2니까 여기 1이네, 1. 여기도 똑같겠지. 여기 길이가 1이고 여기 길이가 2니까. 중점이라 했지, 중점. 중점 문제에서. 여기 넓이도 1. 여기 넓이는 이제 1, 1이니까 2분의 1. 아, 그러면은 넓이가, 아니, 저기, 넓이가 1 더하기 1 더하기 2분의 1. 2분의 5네, 2분의 5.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이게 R1이었나? 그러니까 그림, 아, R1의 넓이가 2분의 5라고. 이게, 요게 이제 A가 되겠지, A. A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그 첫 번째 도형의 넓이와 두 번째 도형의 넓이의 관계. 그 몇 대 몇이냐.
자, 이 문제는 이게 어려운데, 이거. 그러니까 우리는 그니까 이제 여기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잡아야 돼. 한 변의 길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나와야 되거든. 얼마? 여기 이제 루트 5고. 일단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거 다 쓰자고. 그 직각삼 피타고라스 정리 루트 5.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하면은 일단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여기가 루트 3이 나왔으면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각비가 이제 요거 직각삼각형의 비가 1대 루트 3대 2가 나왔으면은 특수한 직각삼각형의 비로 풀 수도 있는데 이건 또 1대 2대 루트 5네? 그러면 특수한 직각, 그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풀 수 있을까? 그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닮은 도형도 생각을 해야 되고, 닮은 도형? 닮은 도형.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닮은 도형. 주로 이제 닮은 도형으로 문제가 풀리거든. 닮은 도형으로. 일단 그럼 닮은 도형, 이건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하려면은 우리가 직각삼각형 요걸 잡아야 되는데 요거. 그럼 요거 여기에서 이제 한 변의 길이가 A가 나왔고, 그럼 다른 변의 길이도 A가 A로 나와야 되는데 A로 아무리 생각을 해도 A로 나타낼 방법이 없어. 요거는 A로 나타낼 수가 있거든. 여기는 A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요 변의 길이는. 왜냐하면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그다음 요 전체 길이가 1대 1대 루트 2가 되니까. 그러니까 요 경우, 요 변의 길이는 A가 나오는데 여기가 안 나와. 그 요 삼각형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우리가 쓸 수가 없어. 쓸 수가 없다. 아, 피타고라스는 아닌 것 같아. 이제 여러 가지 처음에 이제 피타고라스로 풀려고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안 돼. 그럼 어떡하냐? 닮은 삼각형을 찾는 거야. 닮은 삼각형. 닮은 삼각형. 그럼 A가 들어간 도형의 닮은 삼각형. A가 들어간, 일단 A가 들어간 요 정사각형 가지고는 안 나오고, A가 들어간 도형이 또 뭐가 있냐 하면은 요 직각삼각형이 나오겠지. 직각삼각형. 그 요거랑 닮은 삼각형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요거랑 닮은 게 뭐가 있을까? 요거랑 닮은 거. 이거랑 닮은 거. 이거지, 이거. 이거지. 여기서 이제 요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꼭지각에서 밑변에다 수선을 그으면은 이등분한다. 이거지, 이거. 이게 닮았겠지. 그치? 왜 닮았냐면은 얘 90, 90도고 동위각, 동위각 같으니까. 동위각, 동위각 같으니까. 이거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이제 각이 또 이제 공통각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제 세 각이 같기 때문에 닮음인 삼각형이 된다. 닮은 삼각형. 그러면은 닮은 삼각형 나왔으면은 변의 길이가 나오면 돼. 변의 길이. 자, 그럼 변의 길이를 잡자. 그러면 A가 어디냐면, 그럼 이제 우리 닮은 삼각형을 가지고 닮은 비를 가지고 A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A잖아, A. A. 그럼 이제 우리는 어디를 구해야 되냐? 대응하는 변, 요 변의 길이를 구해야 돼. 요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이 변의 길이. 그럼 이 변의 길이는 우리가 구할 수가 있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 요 길이가 나오지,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요 길이에서 요거를 빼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전체 길이는 얼마냐면은, 전체 길이는, 얘가 2, 9, 2니까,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의 대각선 아니냐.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뭐야 이게 2루트 2가 되는 거야. 2루트 2. 2루트 2. 그럼 2루트 2에서 2루트 2에서 요거를 빼는 거지. 요거를 빼면은 요게 나오겠지. 여기가 빼면은. 그럼 요 길이는 뭐냐면은, 요 길이는 여기가 아까 1, 1이었잖아. 1, 1. 1, 1. 1, 1이었지. 그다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루트 2. 루트 2. 그래서 여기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로 푸는 거야. 피타고라스 여기 그럼 여기가 1이고 얘가 2분의 루트 2니까 2분의 루트 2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요 길이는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을 빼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저기 x의 제곱은 1의 제곱에서 빼기 2분의 루트 2의 제곱을 하면 돼. 그러면은 2분의 루트 2의 제곱은 어차피 그 2분의 루트 2가 나오는구나. 그치? 2분의 1에 그러니까 아니 잘못했네. 1 빼기 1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라고. 즉 뭐냐? 루트 2분의 1이야. 루트 2분의 1. 그러니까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 이거 이등변 삼각형으로 풀어도 되는데 아무튼 2분의 그 피타고라스로 풀어도 되고 다르게도 답이 나오긴 나오네. 2분의 루트 2다. 2분의 루트 2. 어디가? 여기가. 요 길이가 2분의 루트 2라고. 그러면은 전체 이 길이가 2 루트 2고 여기가 2분의 루트 2니까 2 루트 2에서 2 루트 빼기 2분의 루트 2를 하면은 어디가 나오냐? 여기가 나오지, 여기가. 여기가 빼. 그럼 뭐가 돼? 그러면은 2분의 3 루트 2네. 아, 그러면 이제 나왔어. 2분의 3 루트 2. 그럼 어디 길이가, 그러니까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야, 원래 이런 문제 좀 이렇다. 좀 인내심을 갖고 해야 돼. 2분의 3 루트 2라고. 2분의 3 루트 2. 아, 진짜 어렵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삼각비를 풀어야 되는데, 삼각비로 풀어야 되는데, 지금 요게 나왔어. 요게 몇 대 몇? A 대 2분의 3 루트 2가 되는 거야. A 대 2분의 3 루트 2. 자, 그러면 이제 변의 길이 두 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어디 이제 또 하나 닮은 비를 찾아야겠지, 닮은 비. 닮은 비 이제 어디를 찾냐면은, 여길 찾는 거야, 여기. 요놈 대 요놈. 여기하고, 요거 대 요거. 이걸 찾는 거야, 이거. 이거. 자, 그러면은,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요 길이. 일단 이것부터. A로 나타내는 거지, A로. 이거는 어떻게 나오냐, 이거. 이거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 길이가 루트 2잖아, 루트 2. 루트 2. 요 길이가 루트 2라고. 루트 2. 그 다음에, 여기가 A지. A. 그러니까, 루트 2에서 A를 빼는 거야. 루트 2에서. 루트 2에서 A를 빼면 어디가 나와? 루트 2에서 A를 빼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나오지. 그렇잖아. 루트 2에서 A를 빼면은 요 길이하고 여기가 나온다. 그거 나누기 하면 요거네. 그러니까 루트 2에서 A를 뺀 다음에 나누기 2 한 게 여기라고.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그래서 여기 길이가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A. A. 여기는 루트 2의 반이니까 2분의 루트 2겠지. 2분의 루트 2. 아, 진짜 어렵다, 어려워. 2분의 루트 2. 그럼 여기를 이제 2분의 루트 2라고 쓰자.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 그럼 이제 우리 삼각비가 이제 나와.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A 대 2분의 3 루트 2는 A 대 2분의 3 루트 2는 2분의 3 루트 2는 2분의 루트 2 빼기 A 대 요거 대 요게 요놈 대 요놈 되는 거지. 그래서 2분의 루트 2 빼기 A 대 2분의 루트 2 이게 되는 거지, 이거. 이거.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양변에다가 2를 곱해서 하자. 이 양변 2를 곱해버려서 푸는 게 더 낫겠다. 그래서 2a 대 3 루트 2는 루트 2 마이너스 a 대 루트 2. 그 다음에 내항끼리 곱한 거는 외항끼리 곱한 거랑 같다. 그럼 이제 먼저 외항부터 곱하자. 그러면은 2 루트 2a는 3 루트 2 가로 루트 2 마이너스 a. 이거 루트 2 루트 2 없어. 루트 2 루트 2 저기 약분 되네? 약분해. 그러면 2a는 3 루트 2 마이너스 3a. 그러면 a 이항하면은 5a는 3 루트 2. 아, 그럼 a 값 나오네. A는 뭐가 되냐, a는 5분의 3 루트 2. 하, 진짜 a는 5분의 3 루트 2. 그러니까 a가 그러니까 요 한 변의 길이가 5분의 3 루트 2라고. 5분의 3 루트 2. 그러면은 첫 번째 직사각형, 정사각형, 첫 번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2였고, 두 번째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5분의 3 루트 2잖아. 그럼 몇 대 몇 닮은 거야, 이거? 몇 대 몇 닮은자면은 2대 5분의 3 루트 2 닮음이지. 이건 닮은 비고. 그럼 넓이의 비는? 넓이의 비는 제곱이지. 제곱하면은 2의 제곱하면 4대 5분의 3 루트 2 제곱하면은 25분의 이거는 제곱하면 9, 9, 9 곱하기 9, 아, 18이네. 25는 18. 그럼 양변은 이제 4로 나눠. 4로 나누면 1대 4로 나누면은 100분의 18, 50분의 9가 돼. 50분의 9. 그러니까 이게 R이 되는 거지. 1대 50분의 9. 그러니까 첫 번째 도형의 넓이에다가 계속 50분의 9씩 곱한다고. 넓이가 50분의 9씩 된다고. 첫 번째 넓이에 계속 50분의 9씩 곱한 거를 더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50분의 9. 그럼 이제 우리가 공식에 의해서 그 1 마이너스 r분의 a니까 1 마이너스 50분의 9분의 아까 2분의 5였지? 넓이가 2분의 5. 이거 계산하면 되네. 그러면은 50분의 41분의 2분의 5. 그럼 약분하면은 25, 25니까 41분의 125. 이게 답이다. 답 41분의 125. 41분의 125? 41분의 125. 뭐 있겠지? 41분의 125. 5번이다, 5번. 5번이 답이다. 23번.
23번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 이런 건 이제 좀 확인을 해야지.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 ABC의 대각선 BD의 5등분점. 이런 거 이제 숫자 나온 거. 그러니까 B에서 가까운 순서로 P1, P2, P3, P4. 그 다음에 선분 BP1, P2, P3, P4, PD를 각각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과 선분 뭐 PP를 각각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린 후 뭐 이상한 모양의 도형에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R1. 그 그림 한번 볼까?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5, 5. 대각선, 그럼 대각선 5루트 2겠네, 5루트 2. 이거 5등분 했다. 그럼 하나당 루트 2겠네. 루트 2, 루트 2, 루트 2, 루트 2, 루트 2. 그러니까 이게 루트 2, 루트 2, 루트 2, 루트 2, 루트 2. 이렇게 이제 대각선 루트 2 가지고 정사각형도 그리고 원도 그리고 고놈들의 넓이의 합이 R1이다. R1. 그 다음에 그럼 R2는 뭐냐? 그림 R1에서 선분 P, P3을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꼭지점 중 A와 가장 가까운 점을 Q1, Q1. 그 다음 C와 가장 가까운 점을 Q2, 선분 AQ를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과 선분 뭐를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리고, 그러면 이제 R2는 그러니까 이거지. 요거네. 요거 또 요거 딱 그렸네. 요거 딱 그려놓고 또 도형이 5개가 나오는 거지. 5개. 5개. 그러니까 요 정사각형에서 요 정사각형에다가 이렇게 그리는구나. 이렇게. 요것도 정사각형, 정사각형 있네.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R1에서는 정사각형이 큰 정사각형이 하나 나왔지? 하나. 그러면 큰 정사각형 안에 도형이 5개 나오는 거잖아. 5개. 근데 R2에서는 2개가 나와. 2개. 여기서 하나인데 그게 뭐냐면은 공비를 구해가지고 곱하기 2를 해야 돼. 2개씩 나오니까. 공비 구해서 곱하기 2를 해야 되는 거. 넓이가 이제 2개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공식이 1-r분의 a니까 먼저 a부터 구하자. a는 뭐다? 요 넓이. 첫 번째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a가 되는 거다. 첫 번째. 이것부터. 아무튼 첫 번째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무조건 구해야 돼. 이게 이제 반지름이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럼 이 대각선을 5등분 한 거예요. 5등분. 5등분. 그러면 이제 하나당, 그러면 이제 루트 2란 얘기인데, 루트 2. 아, 그치. 루트 2지. 그러니까 이제 요 대각선의 길이가 5루트 2니까 나누기 5 하면 루트 2, 루트 2, 루트 2, 루트 2, 루트 2잖아. 그러면은 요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나와요? 사각형. 사각형의 넓이는 이것도 정사각형이 될 거 아니냐. 정사각형.
문제 정사각형을 했잖아. 정사각형. 그러니까 정사각형의 넓이는 요게 루트 2가 되지. 루트 2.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 하면 돼. 그러니까 이제 요 정사각형의 넓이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 하면 된다. 넓이가. 그럼 뭐 1이야, 1. 1이라고. 그럼 원의 넓이는? 원의 넓이는 그러면은 반지름이, 그러니까 이제 대각 하나당 루트 2가 반지름이 2분의 루트 2가 돼. 2분의 루트 2. 따라서 원의 넓이는 2분의 루트 2의 제곱 파이가 된다고. 그럼 얼마가 되냐? 2분의 파이가 되네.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그러면은 저기 정사각형은 3개고 원은 2개니까 결국 첫 번째 R1에서의 넓이는 뭐가 되냐면은 여기다 3 곱하고 여기다 2 곱하면 되지. 그러니까 3 플러스 파이가 되는 3 플러스 파이. 이게 A가 되는 거지. A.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A가 되는 거지. 첫 번째 도형 파이. 그럼 이제 두 번째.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그러면 이제 R을 구해야 되는데 R. 그러면 R도 첫 번째 도형과 두 번째 도형의 관계로 풀면 되지. 그러면 첫 번째 도형은 요 저기 사각형, 요 사각형과 두 번째 이제 우리가 R2를 구할 때 사각형, 요 정사각형과의 닮은 비로 하면 되겠다. 이건 닮은 비 나오겠네. 닮은 비. 그럼 얘는 이제 한 변의 길이가 5고 5. 그럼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일까? 얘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를 이제 우리가 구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걸로 구하면 되겠다. 예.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아까 대각선이 루트 2였잖아. 루트 2. 대각선이 루트 2란 얘기는 한 변의, 그러니까 변의 길이 1이란 얘기는 1? 1이라고. 변의 길이가 1. 그러면은 5에서 1을 빼면 얼마야? 5에서 1을 빼면은 4잖아, 4. 4. 그니까 나누기 2 하면 여기가 2가 되는 거 얘가 2가 되는 거지. 그렇겠지. 그치? 그러니까 몇 대 몇 닮음이냐? 5대 5대 2. 5대 닮음이지, 5대 2. 그래서 닮은 비는 5대 2야. 그럼 넓이의 비는? 넓이의 비는? 넓이의 비는 그러면 제곱을 하니까 25대 4겠지. 즉 R은 얼마냐면은 R은 25분의 4가 된다고. 그러니까 첫 번째 넓이에, 첫 번째 넓이, 요거 안 나와. 첫 번째 넓이 여기에다가 25분의 4를 곱하면 얘기야. 25분의 4를 곱하면 여기 나온다. 근데 여기 또 있잖아.
또 있지. 그러니까 25분의 4를 곱하면 여기 하나 나오는데 여기 또 있으니까 결국 뭐가 되냐면은 곱하기 2를 해서 25분의 8이 된다고. 25분의 8. 그러면은 A는 구했고 A가 요거지. 3분의 3 플러스 파이. 그 다음에 25분의 8. 그러면은 1 마이너스 R분의 A니까 1 마이너스 25분의 8분의 3 플러스 파이다. 3 플러스 8. 그러면은 21, 그러면 이건 25분의 17 분의 3 플러스 파이. 그 다음에 뭐가 되냐? 17분의 25 가로 3 플러스 파이. 17분의 25, 그러면은 17분의 25 가로 3 플러스 파이. 답 2번이네, 2번. 아, 답 2번이다. 좀 쉬었다 하자.